아, 안녕하세요. 저는 교산입니다. 용인의 교산입니다. 아, 비가 아주 그냥 그 장마의 거의 끝판, 어, 끝판왕인가요? 장마의 거의 뭐, 어, 거의 피날레를 장식하는 듯하게 세차게 비가 내리고 있네요. 어, 저는 모처럼 어, 시간이 돼서 동네 앞에 소실봉에 잠깐 나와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어, 일단 뭐 시간은 없어서 위로 올라가지는 못하고, 어, 소실봉 입구에, 소실봉 입구 쪽에서 한번 그 비 내리는 날 슈퍼싱이죠. 슈퍼싱을 한번 만끽해보고 있습니다. 자, 어, 빗소리가 우산을 쓰고 있기 때문에 빗소리가 좀 아주 그냥 그 센치하게 잘 들리시나요? 어, 이런 빗소리도 좀 힐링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와, 저기는 폭포가 있네요. 폭포. 자, 폭포가 <laughs> 아주 작은 폭포가 <laughs> 있네요. 어, 자, 어, 저희는 이런 이쪽에 용인에 이제 소실봉인데 들어가, 어, 올라가는 입구에 이런 어떤 어, 잔디 광장이 있어요. 그래서 이 광장에서 저희는 정모를 어, 보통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정모를 하고 여기서 이제 같이 올라가는 거죠. 어, 저기 우리 그, 어, 평상시 때 걸어두는 우리 맨발 걷기, 어, 현수막도 보이네요. 자, 오늘 같은 날은 어, 아까 내가 막 와보니까 막 이렇게 산에서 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맨발 걷기를 하고 내려오시는 분들 몇 분을 볼 수가 있었네요. 아, 참 대단하죠. 아마 전국적으로도 어, 지금 이 시간에 이렇게 우중 속에서도 맨발을 즐기시는 어, 그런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아, 참 한 분 한 분의 어떤 그런 사연들, 뭐 그런 것들, 특히 맨발하면서 많이 느끼는 건데, 그 한 분 한 분들의 어떤 그런 맨발을 걷게 되는 사연들, 이런 것들을 듣다 보면 참 그 어떻게 보면 감동이 와요. 어, 그분들 한 분 한 분들의 인생이 느껴지는 것 같고. 자, 어쨌든 오늘 주제는 그겁니다. 어, 엊그저께 그 생로병사 했잖아요. 어, 생로병사에서 맨발 걷기 주제에 맨발 걷기를 하면 나타나는 효과, 뭐 그런 비슷한 제목으로 어, 해서 저는 이제 생방송으로 보지는 못하고 나중에 녹화 방송을 다 봤는데요. 아, 참 그 맨발인으로서 굉장히 조금은 약간은 뿌듯했습니다. 어, 거기에 이제 여러 가지 그, 어, 취재를 굉장히 심층적으로 잘했더라고요.
어, 특히 이제 그, 특히 사 주간의 어떤 그 처음 해보는 분들의 어떤 그 전과 후에 대한 비교 같은 것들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어, 이번 생로병사 그 취재 특징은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되도록이면은 객관적인 어떤 과학적인 지표에 의해서 맨발 걷기의 효과를 한번 고찰해 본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 생각해 보면 오히려 조금 우리들 입장에서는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어, 그렇게 접근하는 것도 오히려 그 일반인 분들에게 맨발 걷기에 대해서 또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좋은 어, 기회가 오히려 더 그 효과가 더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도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어, 물론 저희 이제 맨발족들은 다 아시죠. 어떤 지압 효과라든가 이런 효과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접지잖아요. 어싱 효과인데 그 접지 효과에 대해서는 거의 그 다루지 않았더라고요. 어, 지압 효과 부분을 집중적으로 하면서 그게 어떻게 신체적으로 어, 효과가 났는가, 특히 사 주 동안의 그런 경험이라든가 전후의 비교라든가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어, 실험적으로 객관적인 지표로 이렇게 접근을 한 것 같아요. 어, <laughs> 특히 제- 중간에 재밌었던 것은 어, 그 우리 광주 예전에 지회장이었죠. 광주 지회장이었던 박남기 님이 아주 그냥 어, 그 실베스타 스텔론처럼 건장한 몸으로 아주 그냥 어, 실험 아주 실험을 잘해 잘하셨더라고요. <laughs> 신발 신고 걸을 때하고 신발 벗고 걸을 때 어떤 우리 몸의 신체 변화 이런 것들을 위해서 아, 기꺼이 이렇게 웃통 벗고 <laughs> 이렇게 실험을 어, 기꺼이 이렇게 해주신 거 보고 상당히 고마움을 느꼈습니다. 어, 우리 박 전 지회장님, 어, 너무 고맙더라고요. 어, 자, 어쨌든 그 맨발인들이든 맨발족이 아니신 분들이건 간에 어, 특히 요즘에는 엄청나게 맨발하시는 분들이 많아졌다는 것을 저도 실감을 합니다. 제 어, 주변에 있는 분들의 어떤 분위기만 보더라도 아주 잘 느낄 수가 있는데요. 어, 특히 산에만 와도 특히 저희 소실봉 같은 경우에는 평소에도 그 열 명 중에 거의 뭐 한 여섯, 일곱 명 정도가 어, 맨발, 맨발하시는 분들일 정도로 신발 신고 걸으시는 분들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laughs> 요즘에는 신발 신으시는 분들이 오히려 어, 좀 부끄러운 어떤 그런, 그런 세상이 돼버렸네요. 앞으로 한 일, 이 년 정도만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음, 어, 좀 굉장히 그 뿌듯한 어떤 그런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생로병사, 생로병사 같은 경우에는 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워낙 좋아요. 올해도 됐고, 그리고 또 그것을 만드시는 분들이 얼마나 빠꿈이겠습니까? 뭐 하루 이틀 만듭니까? 생로병사는 굉장히 장수 프로그램이잖아요. 특히 그 여러 가지 질병에 대한 어떤 나름대로의 어떤 효과가 있는 약재라든가 뭐 운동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소개를 하는데, 어, 그분들이 뭐 이렇게 쉽게 그냥 그 남의 얘기만 쉽게 믿고 접근하시는 분들이 아니잖아요. 그런 일들을 뭐 한두 번 해보신 분들입니까? 그래서 어, 이번에 우리 맨발 하시는 분들, 맨발의 효과에 대해서도 조금은 어떤 그 접지 효과의 어떤 깊이 있는 그런 내용보다는 실제로 눈에 보이고 어, 기계에 의해서 측정이 가능한 어떤 그런 부분들 위주로 해서 어, 이렇게 어, 촬영을 하고 편집을 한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 어떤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너무 가볍게 맨발을 다루고 또 거기에 따른 어떤 말도 안 되는 부작용 같은 것들을 얘기를 했었던 취지에 비하면 그나마 아, 이번에 그 생로병사의 그 영상은 혹시 아직 안 보신 분이 있으면 꼭 한번 보시고 어, 굉장히 그 만, 나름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어, 그 영상들을 어, 주위 지인분들에게 어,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면은 어, 굉장히 그, 어, 우리 맨발을 하고 있는 우리들 본인에 대한 어떤 그, 어, 뭐랄까요. 어, 스스로의 그 위안 아니면 만족, 어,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에게 홍보도 어, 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다시 한번 우리 그 이번에 생로병사 그 취재하면서도 많이 애쓰셨을 어, 우리 회장님, 부회장님, 어, 기타 또 박남기 전 지회장님, 그다음에 출연해 주신 여러 분들께도 어, 되게 감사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아, 그래서 어, 저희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 용인 지회장인데요. 어, 용인에서 계시는 분들, 맨발하시는 분들, 어, 이쪽 지역에서나마 또 열심히 어, 맨발을 홍보하고 또 같이 함께 걷고 어떤 어, 이렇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어, 특히 이렇게 비 오는 날에는 우리 초보분들은 잘 모르시지만은 수퍼싱이라고 그래가지고 더 접지 효과가 굉장히 더 뛰어납니다. 그리고 어, 흙이 조금씩 이렇게 쏠리면서 그 안에 있는 자잘한 그 돌, 돌이라든가 흙 같은 것들, 흙 알맹이 같은 것들이 도드라지잖아요. 그래서 어, 실제로 그 지압 효과도 굉장히 더, 어, 더욱더 좀 더 커지죠.
어, 커져요. 그래서 어, 비 오는 날, 또 살짝 비 오고 난 다음 날, 이런 날은 굉장히 맨발 걷기 하기가 좋습니다. 일부러라도 한 달에 한두 번씩 그 바닷가에 가서 해변을 걷지 않습니까? 어, 그만큼 어, 물이 수분이 충분히 있음으로 해가지고 그 전기적으로 잘 통하는 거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접지 효과가 뛰어난 거죠. 그것을 우리는 수퍼싱이라고 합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어, 수퍼싱을 어, 일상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뭡니까? 그 해변으로 어, 한두 시간 버스 타고 가고 차 타고 가고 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비 올 때를 이용을 해가지고 쉽게 우리 집 가까운 데서 수퍼싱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되겠죠? 어, 하지만 어, 너무 이렇게 막 천, 천둥 번개가 치고 하는 그런 날에는 오히려 좀 피하는 게 좋습니다. 어, 아무래도 접지를 하고 있는 상태에 있어서는 막 천둥 번개가 치면 조금 위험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일부러 좀 피하십사라고 어, 말씀을 드릴게요. 어, 대신에 어, 이렇게 부슬부슬 비가 내리거나 또는 비 오고 난 다음이거나 이런 경우는 어, 오히려 평상시보다도 굉장히 접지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압 효과가 크기 때문에 일부러라도 어, 시간을 어, 잘 내서 어, 어싱을, 맨발 걷기를 어, 즐겨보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케이. 저도 어, 좀 아침하고 오늘 좀 가- 어, 바쁘기는 하지만 잠깐의 틈을 이용을 해가지고, 원래 맨발 걷기가 그러지 않습니까? 어, 맘 먹고 하는 것도 있지만 이렇게 바쁘신 분들은 잠깐 잠깐 틈을 이용을 해가지고 어, 가까이에 흙을 얼마든지 찾을 수 있잖아요. 길을. 그죠? 뭐 황토가 좋냐, 뭐 무슨 메사, 마사토가 좋냐, 무슨 흙이 좋냐, 뭐 이런 거 따질 필요 없습니다. 그냥 어, 근처에 흙이 보이면 언제든지 틈나는 대로 한다는 게 중요한 거죠. 자, 어쨌든 어, 우리 맨발 가족들은 이번에 생로병사를 통해서 어, 나름대로 어, 그 먼저 다른 사람들보다도 먼저 그런 원리를 알고 그걸 어, 먼저 즐길 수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어, 다시 한번 뿌듯함을 느끼는 어떤 그런 좋은 괜찮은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어, 생로병사의 제작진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저는 또 다음 기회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